자, 무리수는 영어로 irrational number인데요. 우리 rational number 배웠어요. irrational number가 유리수죠. 근데 앞에 아이알이 붙었네요. 아이알은 이게 붙으면 이제 반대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유리수가 아닌 수가 바로 무리수다 라는 건데요. 자, 우리가 지금 이 실수 파트를 배우고 있어요. 실수는 유리수와 그리고 무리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즉 유리수가 아닌 수는 실수 중에 유리수가 아닌 수는 무리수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유리수가 아니다라는 게 무슨 말인가요? 유리수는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수죠. 그런데 유리수가 아니라는 것은 분수로 표현할 수 없는 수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루트 이를 한번 볼까요? 자, 제곱근 이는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를 말하죠. 그쵸? 그래서 이거를 소수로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일 점 사일사이일삼 이렇게. 그러니까 끝이 없죠. 끝이 없고, 그러니까 무한한 소수인데, 끝이 없는 무한 소수인데, 그 중에서도 자, 소수점 아래자리 수가 순환을 하지 않아요. 그쵸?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소수를 우리가 분수로 표현을 할 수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즉, 분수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루트 이는 뭐다? 무리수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영 점 삼의 이 순환소수를 한번 볼까요? 자, 이 수는 영 점 삼삼삼삼 이렇게 음, 알 수 있죠. 자, 이거는 삼이 지금 순환을 하는 순환소수예요. 그렇죠. 순환소수인데 우리 순환소수는 분수로 표현할 수가 있죠. 구분의 삼, 즉 삼분의 일입니다. 자, 분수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은 무슨 말이다? 이 친구는 유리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우리는 여기에서 무리수라는 것이 분수로 표현할 수 없는 수이고, 그리고 이 실수 체계 안에서 유리수가 아닌 수가 무리수다 라는 것을 기억하면 돼요. 실제로 우리 무리수와 유리수를 정확하게 한번 판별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파이는 우리가 삼 점 일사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상은 이 뒤에 무한히 이렇게 무한소수예요. 계속 숫자가 들이 나와요. 이게 이제 규칙적이지가 않아서 이게 비순환 소수인데, 자, 그러면 이 수를 어떻게 분모, 분수로 나타낼 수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무리수예요.
분수로 나타낼 수 없으니까요. 자, 칠분의 사를 볼까요? 어라? 이미 분수로 나타내어 있네요. 그러면 이건 유리수죠. 그쵸? 자, 루트 육을 봅시다. 루트 육은요. 자, 이 점 땡땡땡땡땡땡. 네. 이것도 순환하지 않는 무리, 무한소수예요. 비순환소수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도 유리수로 표현할 수 없다. 이거 분수로 표현할 수 없다. 그래서 이 친구도 무리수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 친구는 이제 순환소수죠. 영 점 이사사사사. 그쵸? 이 친구도 무한소수이긴 하지만 이 친구는 이제 분수로 표현할 수 있어요. 이게 구십분의 이십이. 그렇기 때문에 이는 유리수죠. 루트 삼의 제곱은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이죠? 이는 삼이에요. 어, 삼은 정수죠? 그러니까 유리수 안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유리수돼요. 마지막이에요. 삼. 정수네요. 우리 앞에서 바로 설명했죠? 이 친구도 유리수입니다. 자, 이제 무리수와 유리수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겠나요?